저는 저번 달 기준으로 월급 외 수익 100만원 이상 실현을 했습니다. 이 중 대부분이 돈으로 돈을 버는 방식입니다. 돈을 모으는 분들 중에 안전한 적금이나 예금이 가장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근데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적금이나 예금은 돈을 불리는 데 있어서 가장 효율이 극악이라고 생각합니다. 은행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고 결국 은행도 돈을 벌기 위해 존재하는 단체입니다. 또 그렇게 안전하지도 않아요. 물론 가장 안전한 것은 적금과 예금이 맞습니다. 또 적금과 예금이 필요한 시기도 있다는 것도 인정합니다. 그 시기는 종잣돈을 모을 때까지만이고요. 그런데 만약 본인이 자산을 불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 적금과 예금만으로는 안 됩니다. 물가 상승률을 절대 못 따라가요. 저는 지금 돈으로 돈을 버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종잣돈을 모으는 과정임에도 저는 적금과 예금을 들지 않고 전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그냥 적금과 예금은 개인적으로 속도가 안 붙는다고 생각해요. 또 젊을수록 안전보다는 변동성에 걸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오해하시면 안 돼요. 도박이나 뭐 테마주, 급등주, 비트코인 뭐 이런 거를 투자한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. 적금보다는 변동성이 있다는 것이지 변동성이 있는 것들 중에서는 저는 굉장히 안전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실 때 그냥 저라는 사람이 월급 외 현금 흐름을 뭐 이런 식으로 만들고 있구나 라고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되겠고요. 또 저는 고수도 아니고 전문성도 없습니다. 뭐 시장을 볼 줄도 모르고 경제도 몰라요. 그냥 책 몇 권 읽고 그대로 실행해보니 뭐 이 정도는 되더라 뭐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돈을 불리는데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돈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도 예상하셨다시피 제가 현금 흐름을 만든 첫 번째 방법은 주식 투자입니다. 개인적으로 현금 흐름을 가장 쉽게 만들 수 있는 게 주식이라고 생각해요. 물론 굉장히 어려운 영역은 맞습니다. 근데 그거는 고수들의 기준이고 저처럼 왕초보에다가 시드도 작고 뭐 높은 수익률을 바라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뭐 어느 정도 난이도가 조금 낮다고 생각합니다. 뭐 낮은 건 아니고 뭐 어려운 건 아니다 생각합니다. 그리고 직장인이라면 주식은 무조건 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주식을 박성현 작가님의 세븐 스플릿을 그대로 활용하고 있는데요. 이 현재 보이는 두 가지 책은 박성현 작가님의 책인데 기회 되시면 꼭 읽어보세요. 어쨌든 이 책들이 달러나 엔화 투자에 초점이 맞춰져 있거든요. 근데 작가님이 어디 유튜브에서 이게 이 세븐 스플릿이라는 게 주식에도 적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해봤는데 됩니다. 되더라고요. 원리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세븐 스플릿이라는 게 계좌를 7개 만듭니다. 계좌를 7개 만들어서 넘버링을 합니다. 1번부터 7번까지. 지금 현재 삼성전자가 예를 들어서 6만원이다 하면은 이 1번 계좌에 6만원으로 삼성전자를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그 다음날 3%가 빠졌다 칩시다. 그러면은 그때는 또 2번 계좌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또 그 다음날 또 3%가 빠졌어요. 그러면 3번 계좌로 들어갑니다. 근데 그 다음날 상승장이어서 뭐 1에서 뭐 3% 정도 뭐 올랐어요. 그러면은 3번 계좌를 파는 거예요. 그러면 3번 계좌는 1에서 3% 수익 실현이 일어나겠죠. 그러니까 이 과정을 1번부터 7번까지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. 저는 매수는 3% 기준으로 합니다. 그러니까 3%가 빠졌을 때마다 다음 계좌로 넘어가서 매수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매도는 그냥 빨간불이 들어오면 그냥 매도합니다. 뭐 1%가 됐건, 뭐 2%가 됐건, 뭐 4%가 됐건, 뭐 그 정도 좀 빨간불이 들어오면 다 매도를 해서 수익 실현하는 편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거는 1번 계좌에 들어갔던 6만원짜리 삼성전자가 수익 실현이 영원히 안 되면 어떡하죠? 라고 이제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1번 계좌부터 싸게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. 이 엔화나 달러는 싸다는 기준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데 주식은 그렇지 않잖아요. 본인들만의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종목 선정 시 애초에 장기 투자가 가능한 이제 우량주에 들어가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시총 1조 이하는 쳐다도 보지도 않습니다. 현재는 뭐 코스피 200에서만 이제 저희가 종목을 고르고 있고, 부채 비율도 낮고 현금이 많은, 캐시가 많은 회사들 위주로 고르고 있습니다. 또 돈도 잘 벌어야겠죠. 대부분 이제 그런 회사들이 코스피 200에 많아요. 주식 투자 중에 굉장히 안전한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. 그러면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우량주에 투자하는데 그 돈이 되나요? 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, 물론 이런 방식으로 하면은 큰 돈은 못 벌겠죠. 아무래도 우량한 기업들은 좀 변동성이 좀 낮은 편이니까. 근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잃지 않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당연히 적금보다는 많이 벌면 되고, 그래도 월급의 부수입으로 뭐 50에서 100만 원 정도 나면 얼마나 좋습니까? 그리고 여러분, 일확천금은 꿈도 꾸지 마세요. 그리고 작은 돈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. 지금 당장 월급 50만 원 올려보세요. 몇 년을 더 일해야 되는지 여러분이 더 잘하실 거라 생각합니다. 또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아니, 계속 마이너스인 상황이면, 계속 파란불, 계속 마이너스인 상황이면 그게 어차피 잃고 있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당연히 그건 아니겠죠. 주식은 매도를 해야 그게 확정이 되는 게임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도박은 게임에서 지면 그 순간 돈을 다 잃잖아요. 근데 주식은 매도하지 않으면 잃은 게 아닙니다. 수익 확정이나 뭐 손실 확정은 매도를 해야 벌어지는 상황이죠. 도박과는 좀 다르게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기다릴 수 있는 우량주 기업에 애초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주식이 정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은 환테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환테크 관련 영상도 찍어 놓은 게 있고, 또 박성현 작가님 블로그나 박성현 작가님 뭐 유튜브, 뭐 카페 가면 여러 가지 영상, 여러 가지 정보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고수가 절대 아니고요. 경제도 잘 모르고 뭐 신문도 그렇게 잘 보지도 않습니다. 장이 안 좋으면 당연히 수익이 없을 거고, 장이 좋으면 어느 정도 수익이 있겠죠. 그냥 저는 왕초보이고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시장이 항상 안 좋진 않다는 거예요. 좋을 때만이라도 돈을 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적금을 하고 있으면 좀 손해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. 적금 관련해서는 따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 거고, 어쨌든 저는 초보기도 하고 장이 안 좋을 때는 돈을 못 벌고 장이 좋으면 돈을 벌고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제 말을 절대적으로 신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냥 이런 식으로 돈을 벌고 있다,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돈을 벌고 있는 놈이 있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앞서 저는 적금을 전혀 들고 있지 않고 제가 가진 돈 전부를 투자에 활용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근데 이게 초반에는 좀 무섭기도 하고 좀 두려운 것도 있기 때문에 100만 원이라도 나눠서 한번 주식 투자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직장인이라면 무조건 해야 되는 거니까 한번 해보시고, 해보시면 무슨 느낌인지 아마 아실 거예요. 그리고 그 느낌을 아시면 적금을 이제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. 여러분, 그 월급 외에 현금 흐름을 만들어 보는 거는 진짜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적금을 다 깨고 주식 투자하라는 소리가 아니고, 저는 그렇게 하고 있고, 적금은 종자돈 모을 때까지만 하는 게 좋은 것 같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. 월급 외 현금 흐름을 만들다 보시면 자신감도 생길 거고 삶에 대한 새로운 방향도 생길 거거든요. 한번 소액으로 해보시길 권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투자 방법이나 투자로 돈을 버는 것보다 본인의 몸값을 올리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본인이 일을 통해서 월급을 어느 정도 받냐, 얼마나 많이 받을 수 있냐, 월 수입을 얼마나 늘릴 수 있냐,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결국 돈을 불리려면 이제 투자는 필연적입니다. 저 같은 초보도 책 몇 권 읽고 영상 몇 개 보고 이 정도로 꿀을 빨고 있으니 아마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똑똑한 여러분들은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진심으로 생각하고요. 물론 장이 안 좋을 때는 돈을 못 벌겠지만 장 좋을 때라도 돈을 벌자 이겁니다. 어차피 시장은 항상 안 좋진 않으니까. 그리고 꼭 우량주에 투자를 해야 된다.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기업에 세븐스플릿 해야 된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앞으로도 영상을 이제 찍어 보겠고요. 이번에는 좀 제가 좀 바쁜 일이 있어서 영상을 좀 잘 못 찍었는데 한번 열심히 찍어 보겠습니다. 다음에는 아마 적금에 관련된 영상을 찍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은 하루 되세요.